안녕하세요. 안녕입니다. 자, 오늘도 오랜만에 유튜브를 켰는데 사실 한 여덟 시부터 촬영을 준비했어요. 그래서 줌을 통해 가지고 이 피피티 자료를 보면서 좀 해볼, 이렇게 보여주면서 같이 해보려고 했는데, 아, 이 문제가 있어요. 첫 번째 문제는 줌으로 했을 때 녹화는 되는데 제가 이런 에이아이를 하거나 뭐 그런 어떤 아바타를 씌운다거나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게 사실 제가 아무래도 아직은 뭐 그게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래서 포기를 했고, 그러면 그 녹화를 해서 그걸 에이알을 씌우자라고 했는데 그것도 핸드폰으로는 가능한데 노트북에서는 바로가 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걸 또 웃긴 게 그렇게 되면 노트북으로 녹화하고 핸드폰으로 옮겨서 핸드폰에서 다시 이제 에이아이 씌워서 다시 노트북으로 보내가지고 유튜브로 올-, 업로드하거나 막 그래, 그래야 산 상황인데, 아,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, 왜냐면 이게 크기가 너무 커버리면 핸드폰으로 넘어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, 일단은 여러분들 뭐 그냥 알아서들 자막을 키시든 아니면 제가 따로 그냥 듣기만 하셔도 좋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제 유튜브는 뭐 시간 내서 듣는 것도 좋지만 뭐 씻을 때 아니면 뭐, 뭐 잠깐 그냥 뭐 들으면서 뭐 할 때 그런 용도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최대한 길게 안 하고 십 분 내에, 어, 여러분들과 얘기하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좀, 어, 이제 하반기가 돌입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내용을 좀 전달할게요. 그러니까 금융권에 여러분들이 취업이 안 되는 이유. 그러니까 예전에 제 블로그에도 있지만 나는 왜 안 돼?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. 사실 그때 그게 좀 인기가 좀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제 초창기에는 그런 내용들을 좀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좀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오늘 이제 나는 왜 안 돼? 일 장 마인드입니다. 마인드. 가장 중요한 거죠. 이게 왜 가장 중요하냐면요. 어, 사실 이 취업을 하는 과정 속에서 제일 중요한 게 마인드셋이에요. 저 말고도 유명한 유튜버들이나 이런 채용 관련 이런 블로그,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이런 걸 되게 강조할 거예요. 근데 사실 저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런 부분들이. 왜 그러냐면 다짐이나 이런 의지가 없는 상황 속에서 행위를 한다면 될 것도 안 되는 거죠. 실제로도요. 그래서 저희 싹가능방 친구들 중에 만약에 이제 그 뭐야 좀 약간 자존감이 없어 보인다. 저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강제로 뭘 하나 시키는데 할 수 있다. 아니면 뭐 일기, 삼십 초 일기 그런 것들을 음성 녹음해서 저한테 보내라고 해요. 당연히 안 됐죠. 그 제가 들어서 뭐 합니까? 그거 다 다운받아서 해야 되는데.
그래가지고 안 들어요. 정말로. 듣지도 않고 그냥 아, 왔구나 안 왔구나 이것만 해요. 근데 가끔 진짜 가끔 뭐 한번 이렇게 쓱 한 이 초 그냥 말하는 게 어떤지 이 초 정도 듣습니다. 다 내용 듣진 않아요. 왜냐면 좀 서로 민망하게 뭐로 듣습니까? 근데 그런 걸 저도 취준생 때 했고 저도 지금도 해요. 지금도 자기 전에 항상 내일에 뭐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뭘 할까? 설명이라면 어떤 내용을 어떻게 애들한테 더 재밌게 해줄까? 그 생각을 하고 그냥 아, 해보자. 할 수 있다. 이렇게 다짐하고 잠에 들어요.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해야 되겠죠, 당연히. 뭐 이거는 그냥 일, 인트로고요. 진짜 실제 얘기들은, 실제 필요한 내용들은 장기적인 마인드입니다. 장기적인 마인드. 여러분에게 지금 필요한 내용들은 어, 사실적으로 좀 비교를 좀 얘기를 하자면 조급해져요. 장기적인 마인드라는 게 뭐냐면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구 년간 이런 컨설팅업을 하면서 뭐 컨설팅 해주고 웃기죠. 도와주면서 어, 실제로 친구들 대부분이 나는 저는 이번에 되고 싶어요. 올해 안에 되고 싶어요. 뭐 아니면 어디든 가고 싶어요. 그러니까 차라리 어, 올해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기간을 짧게 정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뭐 두세 달, 세네 달, 아니면 이번 하반기, 상반기, 그리고 어디든 이런 친구들이 대부분 취업이 안 돼요. 네, 오래 걸리거나 되더라도 문제가 있겠죠, 당연히. 어쨌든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 잘 안 되는 케이스가 좀 많습니다. 왜 그럴까? 아까 말했듯이 조급함이에요. 마음이 너무 조급하다 보니까 하던 것도 잠깐 이거 하다가도 아, 신용분석사가 좋은 것 같은데? 신용분석 또 한 달 남았는데 막 공부를 해요, 갑자기. 그러니까 떨어지겠죠. 또 아니면 뭐, 아, 외환 전문역이 좋다던데? 인강을 들어요. 그런 행위들이 있어지니까 계속 뭐 뒤돌아봤을 때는 남는 게 없는 거예요. 하나도 남지가 않습니다. 하나도 절대로. 그러니까 조급함을 가지게 되면 자의적인 판단을 또 할 것이고 객관적인 판단이 안 되다 보니까 또 실수를 하게 될 것이고 그런 것들이 반복 반복이 되면 어떻게 됐어요? 남는 게 없겠죠. 그러니까 떨어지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많이 물어봐요. 간단합니다. 차근하게 하시면 돼요. 차근하게. Step by step으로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처럼 팔월인데 한 달 남은 시간인데 내가 이제 막 취업 준비를 했어. 뭐 그럴 수 있죠. 졸업 시즌이라든가 인턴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뭐 그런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니까요. 그런 경우에 일단 내가 경제를 해야 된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차근히 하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경제와 관련 이제 전체적인 원론을 다루는 책들이 되게 많아요. 제 블로그도 있지만 그런 책들부터 시작을 한다던가 뭐 책 솔직히 일주일이면 다 읽잖아요. 아니 그게 공부예요, 여러분들. 원론을 이해하는 건데 일반 서적을 보는 게 왜 공부가 아니에요? 뭐 인강 봐야지만 공부일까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겁니다. 솔직하게 말해서.
팔월에 그러니까 이제 뭐 내가 처음 시작해 하면 그런 서적을 보거나 아니면 매경 테셋이나 한경 테셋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. 차근차근 문제만 푸는 거예요. 그래서 유형을 익히는 거예요. 어떻게 첫 술에 배부르고 한 끼를 먹었는데도 하루 종일 일을 할 수 있어요? 그건 불가능해요. 그러니까 step by step으로 차근차근하게 스텝을 밟아야 돼요. 또 엔씨에스 뭐 필기를 준비해야 된다. 그럼 또 이제 통합책을 푼다. 아우, 또 답답하죠. 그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제 각 기출 유형들이 어떤 게 나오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됩니다. 그럼 필기 후기를 본다거나 유튜브를 찾아본다거나 아니면 저한테 물어보거나 아니면 그냥 나는 좀 그런 관련 기출형 유형들의 문제집이 나온 게 있어요. 뭐 혼잡이라는 브랜드에서도 그런 것들을 풀어보면서 내가 유형을 먼저 익히는 거에 집중을 해야 돼요. 아니 한 달 공부하고 저한테 와가지고 저 왜 안 될까요? 포기해야 되고 이런 미친놈들이 있어요. 아니 답답하죠 진짜. 저는 그런 사람들은 진짜 좀 뭐랄까 욕을 해야 된다 생각해요. 정신 못 차리는 거죠. 그렇지 않나요? 여러분 생각해도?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. 여러분 후배가 그렇게 똑같이 말한다 생각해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장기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됩니다. 어디든 된다. 그것도 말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어, 대부분 이제 경력을 쌓아야 된다 해서 막 계약직을 합니다. 계약직이 경력이에요? 그거 어떻게 경력이에요? 그냥 계약직 아닙니까? 정규직이 경력이죠, 여러분들. 계약직도 경력이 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. 원래 그런 직무가 계약직인 거, 뭐 증권사라든가 그런 경우는 맞죠, 사실적으로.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. 스무 살인데 계약직을 한다? 이상하잖아요. 아니, 스물네, 다섯에. 왜냐면 공채라는 게 있어요, 증권사에도. 그러면 증권사에서 보통 계약직 하는 아이비 직무는 경력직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성립이 안 된다는 거죠, 결국에는 계약직 자체가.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 간다 자체가 여러분들이 뭐 그러다가 새마을금고나 신협 뭐 이렇게 상호금융권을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진홍. 그러니까 가늘고 길게 뭐 나는 뜻이 없다. 금융에 대한 뭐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사람과 대화하듯이 그냥 알바식으로 그런 생각을 한다 하면 뭐 그렇게 그런 것도 나쁘진 않죠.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다가 이제 이직을 준비하게 돼요. 대부분. 왜냐면 막 한계가 있으니까 백 퍼센트. 어린 나이에 그런 일을 하게 되면 답답함을 느낍니다. 여러분들 공무원처럼. 그럼 어떻게 돼요? 또, 또 공부해야 돼요. 그럼 뭐하러 그렇게 하냐는 거죠. 처음부터 애초에 금역금융을 하면 되는 건데, 그죠? 그래서 이 장기적인 마인드는 결국에는 제가 뭐 삼 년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일 년, 이 년 이런 개념도 아니라 이렇게 연 단위 개념이 아니라 나는 그냥 올해 안에 될 거야. 좀 여유롭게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. 본인 스스로가 본인의 어떤 상황을 더 잘할 거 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조급한 마인드를 가지지 말고 차근차근하게 하나씩 하나씩 하십시오. 그래야 빠르게 됩니다. 정말로.
일단 하나씩 하나씩 스텝으로 밟아야 내가 요번 하반기는 안 되더라도 내년 상반기에 더 좋은 결과, 혹은 하반기 일 년 안에 되는 거예요. 일 년, 이 년이든. 그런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나는 왜 안 돼? 일 탄이 뭐라고요? 마인드입니다. 마인드 중에 어떤 마인드? 장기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된다. 대부분은 어떻다? 조급함을 가지기 때문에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 또는 해도 이상한 방향성으로 간다거나 어려운 걸 푼다거나 굳이 하지 말아야 될 거 막 컴활 이런 것도 막 하면서 이상한 짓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어디든 가고 싶다. 그게 결국에는 다시 돌아온다니까요. 회귀를 하게 돼 있어요. 무조건이에요. 그러니까 하고 싶은 직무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잘 쌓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더 많은 내용들은 제 블로그에 있어요. 댓글에 보시면 블로그가 있으니까 그 댓글을 블로그를 와서 또 여러 가지 내용을 보고 저와 상담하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